오리발 내밀고 다 책임, 내가 책임지겠다 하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 모든 5.18 문제 모든 책임은 저 신동국이가 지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앞으로 이런 문제, 이런 앞으로의 이런 그 모든 문제를 우리가 정말로 이걸 우리가 리얼하게 현실적으로 헤쳐나가야 한다. 이게 지금 현재 우리 5.18 이걸로 우리가 생각할 적에는 정말로 이 5.18 아주 우리가 생생한 5.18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이 책을 쓸 때만 하더라도 5.18 발포 명령을 할 때만 하더라도 그때는 내가 북한군을 얼마를 사살을 했는지를 정확하게 몰랐습니다. 정확한 왜냐? 그때 우리가 사상을 하고 우리가 사격을 하고 난 이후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조선대학교로 우리가 도피 및 탈출을 한 겁니다. 이렇게 하고 난 후에 야간에 이동을 하기 때문에 그 후에 사망자 처리를 우리가 한 것이 아닙니다. 근데 엉뚱한 사람들을 왜 사망자 처리 안 했느냐? 근데 지금 현재 그 이후에 지난달에 이렇게 지난달에 이런 책이 따끈따끈한 책이 나왔습니다. 이 책 나온 지가 불과 7월 달에 이제 한 달 나온 지밖에 안 됐는데 북한과 한미일 정보기관의 기록 높은 광주 사태, 이 책이 지난번에 나오고 내가 이 책의 저자도 만나고 또 아울러서 여기에 관련되는 많은 정보기관의 책임자 또 아울러서 우리나라의 유명한 장군 출신자들 많이 만났습니다. 그분들로부터 확신을 얻었습니다. 모든 걸 확신 얻었고 또 북한에서 탈북해가지고 왔는 사람들 많이 만나고 함으로 해가지고 확신을 얻었습니다. 무엇을 확신을 얻었냐? 그때 우리가 우리 11공수 4지역대 어떤 사격 발포에 의해서 우리가 그 당시에 북한 특수군 400명 정도 350명 내지 450명을 그 당시에 그 자리에서 적의 본대를 괴멸을 시켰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때는 박수 한번 세게 쳐주시고 그렇게 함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우리 특전사가 그때 전체가 몰살 당할 걸 막아냈습니다.
아멘.
또 아울러서 그때 그렇게 함으로 해가지고 광주에 엄청난 피해 날 것, 수천, 수만, 수십만의 피해가 날 것을 막아냈습니다.
아멘.
또 아울러 김일성이가 남한을 완전히 적화 통일을 시키겠다 하는 그 의지를 박살내고 모든 북한군을 갖다가 북한으로 복귀하라, 철수하라, 그런 명령을 내리게 했는 하나의 동인입니다. 또 이어서 그렇게 함으로 가지고 그때 그 당시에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냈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이런 세부적인 상황들, 모든 구체적인 상황들은 추후에 또 이야기하도록 하고, 오늘은 이렇게 이런 대한민국을 지켜내는 이런 상황을 전혀 지금 현재 엉뚱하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현장 정의 책임자로서 저는 100% 책임을 집니다. 경찰, 검찰, 국정원, 안기부. 그래서 그때 그 당시에 국회에서 할 적에 제가 국회에서 이야기하면 가지고 북한군이 그 당시에 왔는 것은 100% 확실하다. 또 밝혀내는 내가 있다.
맞습니다.
그렇게 할 적에 국회에서 제가 끌려 나오는 영상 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확실합니다.
네, 이런 영상을 우리 만드신 분, 우리 여기 정성환 국장이 그 영상을 만든 주인입니다.
역사를 압니다. 아,
정성환 국장을 위해서 한번 박수 한번 부탁해요.
그러시구나. 박수! 감사합니다.
이분이 그때 그 당시에 아주 지혜롭게 아주 크게 유튜브를 만드는 게 아니고 하나로 해가지고 착착 찍으면서 몰래 카메라로 해가지고 찍은 그 영상으로 인해서 지금 대한민국은 뒤집혀지고 맙니다.
오래간만에 국장님. 아멘!
네.
그 영상이 지금 현재 100만 불짜리 영상이 넘습니다. 엄청난 영상입니다. 그때 저 혼자만 만약에 당하고 영상을 못 찍었다 하면은 신동국이 뭐 저 봐라 다 하고 왔다, 저 완전히 말이야 또라이 같이 그 이야기만 들을 뿐이지 그런 영상을 찍음으로 해가지고 지금 대한민국은 벌집에 벌을 쑤셔놓은 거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모든 벌들이 날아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영상에 대해서 지금 이제 시민들과 국민들이 이제 울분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저런 놈들이 국회에서, 대한민국 국회에서, 이거는 이 세계에 없습니다. 대한민국 국회에서 이와 같이 공청회에서 정당한 발언권을 얻어서 발언하는 자를 모자를 벗기고 마이크를 뺏고 입을 틀어막고 오른손 왼손 오른발 왼발을 잡고서 끌어내는 그런 국회가 어디 있습니까? 이 세상에.
좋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 국회입니다.
공산당이라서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공산당, 앞으로 여러분들 이것보다 더 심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주요.
많은 사람들이 죽고 많은 사람들이 보트피플로 도망을 가본들 물에서 빠져 죽고 맙니다. 대한민국을 지켜야 됩니다.
네.
네.
대한민국에서 살아야 합니다. 죽어도 대한민국, 살아도 대한민국.
아멘.
지키자! 대한민국 지키자!
많은 사람들은 대한민국 위급하면은 미국으로 날라버리지. 돈 많은 사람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 많습니다.
맞아요.
근데 뭐 아이고 아이고 뭐 마음껏 놀다가 위험하면은 비행기 타고 미국으로 날라버리지. 미국이 안전합니까? 미국이라고 안전합니까? 미국도 믿지 못할 나라가 미국입니다. 소련 뭐 옛말에 소련 놈한테 속지 말라. 일본 놈 일어난다. 이런 이야기 있듯이. 하지만도 우리 대한민국에서 살면은 대한민국의 힘을 합친다면은 대한민국에서 정말로 큰 힘과 에너지를 모을 적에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이 세상에서 동방의 등축이 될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이루십니다. 아멘. 아멘.
동방의 등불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네.
그것이 바로 여기에 모이신 여러분들의 힘과 여러분의 힘과 지혜와 용기가 모일 적에 등불, 동방의 등불, 동방의 등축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걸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오늘은 그 정도로 이야기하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앞으로 해야 할 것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정도 이야기하고 난 후에 지금 급하신 분들이 있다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여기서 전체 현수막 준비하셨죠?
네, 네.
사무국장님?
예, 예.
지금 현재 여기서 우리가 오늘 오신 분들 증명사진입니다. 제가 사진을 마지막에 찍으려고 했는데 지금 현재 바쁘신 분이 몇 사람 있다고 하기 때문에 바쁘신 분들 여기서 같이 우리가 총괄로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진 찍는 걸 갖다 우리가 사무총장, 일단 사무국장님 중심으로 해가지고 사람을 갖다가 모으고 또 현수막을 앞에다가 하고 우리가 결연한 의지를 모으는 의미에서 사진부터 먼저 찍고 그리고 급하신 분은 이제 나갈 수 상관은 없겠습니다.
아니요.
근데 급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이 다음부터 진짜가 진가가 나옵니다. 진가가 나오는 아주 중요한 순서니까 오늘 시간이 급하다고 하더라도 끝까지 같이 참여하는 동참 그것이 필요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떠나야죠.
자, 지금부터 사진을 찍어드리도록 사장님 이거 이제 돌로 해가지고
식사도 못하고.
우리 태극기
뭐 주세요.
그리고 목사님, 저 바이올린 목사님,
목사님, 우리 태극기 중심.
아, 예, 그
바이올린.
여기
바이올린 목사님, 지금 이재학
여기
테이프, 테이프.
여기 보세요.
목사님 그 바이올린 연주를 갖다가 바이올린 연주와 함께 요 일대로 모이겠습니다.
여기 태극기 중심으로
바이올린 연주를 갖다
하면서 이쪽이 괜찮아.
해주세요.
왜냐면 같이 있어서.
응?
역광 나오니까.
역광?
응.
여기가
자, 이쪽으로 짝 씁시다.
자, 피카 선수께서 우리 사진 총괄로 합니다.
그러니까 비카도서 하시고 여기 태극기
응.
예.
중심으로 이렇게 모이면 되죠.